뒤로.
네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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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여기 달린 거 못 가는 거.
더 들어야 될 것 같아요.
찍어줘요. 아, 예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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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카메라 있으니까 계속 찍으세요.
네.
아, 오늘 영상 찍어드릴까요?
네.
아니요, 아니요. 아, 영상 대박인데?
아, 이 겁나 떨긋떨긋거리네. 오, 겁나 빨리 오는데요.
그렇네요.
우리가 네. 허.
조금 봤네. 아, 배터리 아웃.
오, 이 그룹 요즘 빨라졌어.
어, 배터리 조금 봤네.
오.
이 그룹 요즘 남달라.
아.
네.
아. 오, 허, 허. 유후. 유후.
와. 아, 뭐가 많이 바뀌었어요, 지금.
아.
여기가 예전 이름이 안 나왔더라고요. 예전에 탁 넘고 탁 틀고 탁 하면 딱 맞았는데.
골이 많이 깊어졌어요.
예.
그래서 더 명확하게 어프로치 해야 되는, 이게 골이 자전거 주 방향을 만들어 버리니까.
아. 예.
예.
아. 다운차가 그립다. 오, すごい. 오.
素晴らしい.
뭔가. 아. <laughs> 아. 꼭.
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아, 좋아, 좋아. 진짜. 아, 좋아요. 이제 좋나? 원래 좋았어요. 원래 좋았는데.